강자 알아듣겠어? 럭셔리가 아니고 럭셔리라고? 아니, 나 럭셔리가 아니고 럭셔리로 만들 건데? 이따 야채 손질하러 갈게요. 같이 와. 괜찮아, 먹어도 돼. 왜냐면 어차피 익힐 거잖아.
난 덕자님 보러 왔는데 덕자님은 없고 아름답고 눈부신 이쁘신 미녀 한 분이 방송을 하고 계시네.
너 딴 걸 같이 보는 중이어서 그런 거야? 뭐야? 아니면 나한테 뭐 킥브라도 원하는 거야? 진실을 밝혀라. 아, 일단 선생님 얼굴 닦여드릴게요. 아, 네, 물 온도 괜찮으세요, 선생님? 네, 선생님 물 온도 괜찮으세요? 너무 차갑진 않으세요? 너무 차가우시면 참으세요. 네, 이제 자리로 돌아가실게요. 다음에 홍합. 내가 싸서 홍합을 산 건 맞는데 맛있어. 홍합 무시하지 말아라. 오늘 그 빵도 샀어. 우유도 사고 샐러드도 샀어. 오늘 무려 코스 요리 스타일로. 지금은 나를 손 시려 보이고 불쌍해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완성되면 다들 날 부러워할 테지. 다음은 고추 매콤한, 아니 원래는 케케로키콩을 넣으려고, 아니 케케로키콩이 아니고 그냥 말이 편해서 케케로키콩이라고 하긴 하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 케케로키콩이가 도대체 무슨 키콩이 케케로키콩이라고 하는지. 케케로키콩이 뭔 뜻이냐면 페페론치노 꼰추 알아요? 내가 발음하기 편하게 케케로키콩이라고 해. 하여튼 케케로키콩을 넣어야 되는데 다 썼나봐. 없네. 그래서 오늘은 청양고추를 넣을게요. 청양고추 넣어도 돼. 그 다음에 토마토. 자, 이렇게 재료 손질꾼 이제 만들어 보겠다. 재료를 먼저 손질할게요. 토마토 있잖아요. 이거 토마토를 제가 알기로는 한번 삶아서 꼼지를 벗겨서 사용해야 소스가 되거든요. 우리는 귀찮잖아요. 그리고 난 껍질 좋아해. 그래서 그냥 넣을게요. 일단 토마토를 조사세요. 그냥 이렇게 잘게 그냥 막 조사버려. 이렇게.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내 쿡방 보고 따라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거든? 근데 혹시나 이거 무슨 이상한 헛바람이 들어가지고 아 나도 이렇게 만들어 먹어야겠다 하면서 막 따라한다고 해가지고 막 하실 때 주의점이 있는데, 스테비아 토마토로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맛없어. 진짜 큰일 나요. 그거 너무 달아가지고. fresh한 토마토 있어. 좀 신선한 토마토. 맛없는 토마토로 하면 안 되고 진짜 잘 익은 토마토로 해야 진짜 맛있어요. 저도 이거 며칠 숙성시킨 거야 집에서. 그 다음에 양파를 다져주세요.
이거는 이제 소스로 웅궁하게 끓일 거. 그 다음에 버섯. 원래 이거 말고 양송이 버섯 쓰셔야 되는데 우리 집에 표고버섯 이거 제가 직접 키운 거라서 표고버섯 쓰는 거예요. 마늘은 꽁지 따서. 진짜 파스타에는 마늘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데 나는 마늘 좋아하는 한국인이어서 많이 넣는 거예요. 마늘은 편 썰어주세요. 다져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좀 씹는 맛이 느껴지는 게 좋더라고. 감자 씹는 것 같이 좋던데 나는. 자, 이렇게 하면 끝! 이렇게 재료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졌지? 불 붙여주세요. 자, 올리브유, 마늘 넣어주세요. 마늘 기름을 내는 거라네. 지글지글 바글바글 지글지글 바글바글. 거의 가마스야, 가마스. 불이 너무 약한가? 아니야, 또 엄청 세질 수도 있잖아 갑자기. 우리 좀만 인내심을 기르면 안 되겠어? 못 참겠어? 빨리 익혔으면 좋겠어? 1분 1초 급해? 급하면 시간 빨리 가게 해줄게. 서스펜스 쳐줄까? 참을 수 있어? 아니, 급하면 말해. 마늘 기름 됐으면 이제 버섯 기름, 버섯 향도 충분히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파 넣고 토마토 넣어야 되는데 우리 시간이 없으니 한방 투하! 이게 소스처럼 좀 돼야 돼. 원래는 이거 한 1시간씩 익히는데 우리는 시간이 없으니 하여튼 지금 조금씩 이렇게 고구마, 아니 고구마인가? 이게 뭐였더라? 하여튼 이게 고구마가 이게 조금씩 웅근해지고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좀 정상이에요. 원래는 이게 진짜 정통 레시피로 하려면 이거 토마토를 웅궁하게 끓이는 거를 한 1시간 넘게 끓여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그럴 시간이 없고 그럴 여력도 없고 그럴 재력도 없으니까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냥 이 정도만 한 다음에 그냥 대충 그냥 약식으로 그냥 할 테니까 그냥 대충 알아서 선생님들은 맛있게 먹고 싶으시면 아니 그냥 레스토랑에 차리시든지 그러세요. 네, 저는 뭐 그냥 내가 혼자 먹고 내가 혼자 그냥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그냥 대충 내 맘대로 하는 거니까 선생님들은 그냥 토마토 소스 사서 하세요.
선생님 귀에서 피나는 것 같아요.
병원에 가세요. 이비인후과. 원래는 생 바질 잎을 다져가지고 넣으면 진짜 정말 맛있는데 이게 우리 동네가 시골이다 보니까 살려면 인터넷으로 샀어야 됐는데 못 샀네요. 급하게 오늘 메뉴가 정해지다 보니까 그냥 바질 가루로 대체할게요. 바질 가루를 넣어도 돼. 근데 진짜 맛있게 fresh하게 먹으려면 생 바질 잎을 넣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나는 그냥 바질 가루로 대체할게요.
많이 넣어도 맛있어. 나는 좋아해.
안녕하셔요. 오늘도 덕자 요리교실 오픈하셨군요.
아, 네, 회원님. 요리교실 오픈했어요. 수강료 밀리셨어요. 이거 바질 넣으면 진짜 10,000원짜리 파스타에서 한 18,000원 받아도 되는 향이다. 바질가루를 넣으면.
얼마나 밀려나요? 수강료. 키읔, 키읔, 키읔.
아, 네, 고객님. 3,005개월 정도 밀리셨어요. 1개월에 6만 원이니까 3,005개월 밀리셨으니까. 알아서 계산해서 주세요. 토마토 페이스트나 토마토 홀을 넣어야 되는데 우린 그런 게 없잖아. 패스해도 되고 토마토 케찹을 넣어도 되는데 토마토 케찹을 넣으면 초딩 맛이 나고 토마토 케찹보다 더 좋은 거 있어. 소고기 다시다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이거 넣으면 끝장이야. 진짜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치킨 스톰. 매콤한 맛을 위해 할소스 좀 첨가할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셔지니까 한 숟가락만. 케케로키 콩을 넣어야 되는데 우리 없어.
스위스 치킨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그냥 고춧가루로.
키읔, 키읔, 키읔. 너무 밀려군요. 할부로 조금씩 낼게요. 키읔, 키읔.
아, 감사합니다. 먹튀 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저분 그 지문이랑 다 따놔. 이제 뭔가 점점 색깔 나오고 있죠? 이게 소스가 충분하니까 그냥 해물을 여기서 익힐게요.
키읔, 키읔. 지문이요? 각서라도 작성해야 되나요?
아니요, 각서, 그리고 맛을 비린내 잡으려고. 아니요, 각서 필요 없고 인감증명서랑 인감도장이랑 통장이랑 통장 비밀번호, 신분증 그거 5개만 있으면 돼요. 뭔 각서예요. 저희는 그렇게 양아치 회사 아니에요. 각서 필요 없어요. 신체 포기서만 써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파스타. 그리고 시간 날 때 이거 발라놔. 디스플레이용으로 몇 개만 있으면 돼.
사장님, 사장님, 볶음짬뽕 배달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이게 어디가 뭐 마지막 볶음 짬뽕이 여기 그릇이 가마솥이라고. 이렇게 면은 이게 집게로 이렇게 대충 디스플레이 되게 못하죠? 네. 파마산 살짝 됐어! 아, 이게 색깔이 왜 이렇게 나오지? 색깔이 안 잡혀. 하여튼 이 색깔이야. 하여튼 나름의 코스 요리를 준비하기 위해 샐러드도 사왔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나처럼 고급 인간들은 이렇게 샐러드를 먼저 먹어주세요. 이거 분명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와, 토마토 진짜 너무 맛있다.
스위스치킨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덕자쌤 맛평가 어때요?
진짜 감칠맛이 오지고요. 그다음에 오징어도 너무 탱글탱글하게 맛있게 잘 익었네. 무슨 맛이냐면 레스토랑 맛. 새우도 탱글탱글. 와, 육즙 폴팔. 와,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 토마토였어, 이거. 이게 마늘 브레드라고 하거든? 아, 너무 맛있다.
세상에 별사람 없더라. 그놈이 그놈이더라. 시집온나 내가 빵 사줄게.
싫어. 나 빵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그놈이 그놈이면 그년도 그년이야. 그냥 빵 좋아하는 딴 년 만나. 잘 먹었다.